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내건 국민추천제 시행 첫날 10,000건 넘는 추천이 접수됐습니다. 국민추천제란 국민이 직접 장관과 차관 등 고위공직 후보자를 추천하는 제도인데요.
경제 피해의 적임자라고 판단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법무부 장관과 보건복지부 장관, 검찰총장 순으로 추천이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김민석 후보자가 내각과
국민추천제 발표 이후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추천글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주로 자신이 좋아하는 유명인, 정치인을 추천하고 나선 건데요. 어떤 이들은 여성가족부 폐지를 공약으로 내세웠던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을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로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유신독재의 출발을 알리는 서곡과 굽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만에 하나라도 집권하게 된다면.
일부 보수 성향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다시 대통령직에 앉히자는 언급도 있었습니다. 복지부 장관 후보자로는 국군 대전병원장을 맡고 있는 이국종 교수가 많이 거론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산시 의사회는 인사혁신처의 이국종 국군 대전병원장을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추천하는 내용의 추천서를 제출하기도 했는데요. 부산시 의사회는 의료 시스템과 의대 교육을 정상화하고 필수 의료, 지역 의료 문제 해결의 적임자라며 이 교수를 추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인재를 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라는 평가가 나오지만 도입 취지와 달리 지지층을 활용한 인기 투표로 변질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강한 명령을 거부한 장병들의 용기가 오늘 이 위대한 국제혁명을 이끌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공화.
결국 국민추천제가 본래 취지를 살리려면 철저한 검증과 함께 보여주기식이 아닌 국민 신뢰를 받는 진정성 있는 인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한편 대통령실은 오는 16일까지 국민추천제를 통해 고위공직 후보자 추천을 받은 뒤 검증을 거쳐 적임자로 여겨질 경우 정식 임명할 예정입니다.
시작된 장마를 대비해 상습 침수구역을 통제하고 홍수 예경보 시스템을 점검하고 재차 점검했습니다. 특히 안전관리 업무를 담당하는 공직자들이 국민의 생명과